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TV입니다. 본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서는 올해 하시려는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릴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은 사상 최대치를 찍고 있고 얼마 전 금리 인상 소식이 있었습니다. 경제 위기가 걱정인 가운데 해외 증시는 물론 국내 증시, 코인 시장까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하락하고 있는 코인 시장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브리핑 준비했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은 적은 비용으로도 빠르고 안전한 클라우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토리지는 큰 성능과 제로백 보안으로 인해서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중에서 클라우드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클라우드란 간단하게 설명하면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리소스 등 무형의 형태로 제공하는 인터넷 기반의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스토리지는 탈중앙화형의 클라우드 플랫폼인데요. 플랫폼을 이용하는 사용자가 하드디스크의 여유 저장 공간을 활용하여 파일을 저장하고 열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토리지 코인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ERC20 토큰으로 플랫폼 내에서 보상으로 쓰이는 코인입니다. 전반적인 특징을 정리해보면 스토리지 코인은 sharding 기술과 파일을 쪼개서 암호화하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즉 DCS라는 기술로 고객들이 정말 아끼는 파일을 집중식 데이터 센터에서 암호화하여 여러 조작으로 나누어져서 여러 네트워크에 배포해 해킹 및 보안이 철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플랫폼을 저장하는 노드를 운영하는 사람은 기여도에 따라 코인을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 및 세계적인 경제가 무너져서 크게 빠져있는 상황이고 고점 대비 무려 8분의 1 토막이 빠졌죠. 사실상 사야 할 때가 오긴 한 것 같습니다만 현재 경제 상황을 보면 쉽게 들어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호재는 없는 상황입니다만 스토리지 코인의 전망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탈중앙화로 돌아가는 클라우드 플랫폼 등으로 매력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판단이 드는데요. 현재 시가총액이 2천억 원대이고 비트코인이 18K에서 19K인 점을 보아하니 반등이 올 경우 큰 상승을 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현재 시세는 750원 부근까지 회복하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하락전 자리를 되찾은 모습인데, 지난주 16일부터 5일 이평선을 돌파하며 거래량 상승과 함께 매수세가 몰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코인의 호재는 아니었지만 스토리지 코인의 시가총액이 높지 않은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이 교차되는 자리에서 강한 반등이 한 번 더 있었고 RSI 상대감도 지수 또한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시간 봉입니다. 전일 발생한 거래량을 봤을 때 일정 부분의 차익 매도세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이고, 이미 매수를 하신 상황이고 680원 부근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빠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